본 영상은 2020년 대한노인회 부산광역시 경로당 지원센터 주관 아래 노인들의 스마트폰 활용을 돕기 위해 3명의 강사가 한 팀이 되어 각 경로당을 찾아가는 스마트폰 강좌 지원 사업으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부산시의 각 구역별로 경로당을 지정하고 지정된 경로당별로 3명의 강사가 8시간 동안 스마트폰을 강의하고 실습시키며 노인들의 스마트폰 활용을 도와서 세상과 소통하는 방법을 체득시키며 코로나19 시대에 가정에서 세상과 친구가 되어 소통하는 활기찬 생활로 정신적 위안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데 그 목적을 두었습니다. 특히 경로당 노인들께서 스마트폰을 열심히 배우려고 노력하심에 우리 강사들은 큰 감동을 받았으며 가르치는 우리 강사들 역시 노인들의 배움 열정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스마트폰 강좌 지원 사업을 경로당에 계속 지원하여 노인들이 디지털 세상에서 소외받지 않고 활발하게 소통하면서 노년의 외로움을 극복하고 즐겁고 행복한 여생을 누릴 수 있도록 계속 도와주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강사 설학줄, 조용범, 박세진.